우리는 매일 숨쉬고, 웃고, 울고, 때로는 고통스러워하며 살아갑니다. 이 모든 순간 속에서 예수님과 연합하여 있다고 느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리고 과연 우리는 늘 그분과 함께 동행하고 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동시에 고개를 젓게 될 것입니다. 저 역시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의 피, 그 엄청난 사랑과 구원의 사실을 머리로는 믿으면서도 가슴 깊이 와닿지 않아 때로는 혼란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 하루하루를 감사함으로 살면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현실의 무게 앞에 쉽게 무너져 내리는 자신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일상에서 관계의 어려움이나 예상치 못한 고난을 겪을 때면 예수님의 사랑은 마치 까맣게 잊은 듯 멀어져 버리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왜 우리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 고백처럼 예수님과 온전히 연합하여 살아가기가 이토록 어려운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이 실질적인 이유들을 깊이 파헤쳐보고 그 안에서 시편 말씀이 주는 위로와 지혜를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예수님과 연합하여 살기 어려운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세속적인 가치관과의 끊임없는 충돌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끊임없이 성공과 성취, 물질적인 풍요를 외치며 우리를 유혹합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께서도 미국의 세속화 속에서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시해야 한다고 강조하셨듯이 교회마저도 세상의 문화를 만족시키기 위해 교리와 복음을 약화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세상의 흐름 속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인 겸손과 섬김, 희생의 가치를 붙들기보다 눈에 보이는 성과와 인정에 더 마음을 빼앗기기 쉽습니다. 성공 지상주의와 끊임없는 경쟁 속에서 우리는 쉽게 지치고 예수님의 평화로운 동행은 마치 비현실적인 이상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내 주머니가 채워지지 않으면 불안하고 남들보다 뒤처지는 것 같으면 조급해지는 마음이 우리를 지배하는 순간 예수님과의 연합은 저 멀리 사라져버리는 듯합니다. 이러한 물질주의적 가치관은 예수님과의 영적인 관계를 뒷전으로 밀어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자기중심적인 사고와 통제 욕구 때문입니다. 우리는 본성적으로 모든 것을 스스로 통제하고 싶어 합니다.
내 삶의 주인이 내가 되려고 하는 강한 욕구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과의 연합은 근본적으로 나의 주권과 통제를 내려놓고 예수님께 내 삶의 주권을 내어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쉽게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불안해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이 말씀하셨듯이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 주님이 나누실 수 있는 모든 것을 우리와 나누시지만 예수님의 신성은 우리가 나눌 수 없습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신이 되는 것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마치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신처럼 행동하려 합니다. 내 계획이 틀어지고 내 생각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 때 우리는 예수님과의 동행을 잊고 다시금 내 힘으로 상황을 해결하려 애씁니다. 이러한 자기중심적인 태도는 예수님과의 온전한 연합을 방해하는 가장 큰 걸림돌이 됩니다. 세 번째로 고난과 역경 앞에서 흔들리는 믿음 또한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기 어려운 중요한 이유입니다. 우리의 삶은 때때로 예상치 못한 고난과 시련의 연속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건강의 문제, 재정적인 어려움, 관계의 갈등 등 수많은 고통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이러한 고난 속에서 우리는 쉽게 낙담하고 절망하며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지 의심하게 됩니다. 평화로웠던 일상 속에서는 예수님의 사랑을 고백하고 그분과의 동행을 쉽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정작 환난의 때가 오면 우리의 믿음은 마치 갈대처럼 흔들립니다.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이 찾아왔는가? 하나님은 나를 버리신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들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합니다. 이러한 의심과 좌절 속에서 예수님과의 연합은 멀어지고 우리는 고독하고 힘든 싸움을 홀로 감당하려 합니다. 유기성 목사님께서 과거의 목회자의 직책이 무겁게 느껴졌다고 고백하셨듯이 우리의 신앙의 짐 또한 때로는 너무나 무겁게 느껴져 예수님과의 동행을 내려놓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넷째 이유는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 부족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깊이 연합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필수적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과의 연합 또한 그분과의 꾸준하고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쁜 일상 속에서 기도와 말씀 묵상을 소홀히 하고 그분과의 친밀한 시간을 충분히 갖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형식적인 예배 참여나 의무적인 기도 생활만으로는 예수님과의 깊은 연합을 경험하기 어렵습니다.
유기성 목사님이 예수 동행일기를 통해 모든 순간을 기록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을 권장하시고 이십사 시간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간증하셨듯이 예수님과의 연합은 일상 속에서 그분을 끊임없이 의식하고 대화하려는 노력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그분과의 교제가 부족하면 그분의 음성을 듣기 어렵고 그분의 뜻을 분별하기 어려워져 자연스럽게 연합의 삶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이토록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과 연합하여 살아갈 수 있을까요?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서 이 절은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라고 고백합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향한 갈급한 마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마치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듯이 우리의 영혼이 예수님을 갈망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여 살기 어려울 때 시편 말씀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첫째, 솔직한 고백과 탄식의 기도입니다. 시편은 탄식시가 많기로 유명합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의 고통과 어려움, 심지어는 하나님을 향한 의심까지도 솔직하게 토로합니다. 시편 십삼 편 일 절에서 이 절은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오니 어느 때까지 나의 원수가 나를 치리이까 라고 부르짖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과 불안함, 예수님과의 연합이 어렵다고 느끼는 그 솔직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아뢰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완벽한 고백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진심을 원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모든 것을 그분께 쏟아낼 때 비로소 그분과의 진정한 인격적인 교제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묵상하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과 자기중심적인 욕구에 흔들릴 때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시해야 한다고 강조하셨듯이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 그리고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배우고 묵상해야 합니다. 바울은 인간의 성공이 아닌 그리스도의 삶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복음의 핵심을 우리가 늘 마음에 새기고 묵상할 때 우리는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예수님과의 연합을 더욱 굳건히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암송하는 시간을 꾸준히 가질 때 말씀은 우리의 영혼에 깊이 스며들어 우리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셋째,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태도입니다. 시편 백삼 편 이 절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라고 말씀합니다. 고난과 역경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과거에 우리에게 베푸셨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난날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되새기며 감사할 때 현재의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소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유기성 목사님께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 자유와 평안을 얻었다고 고백하셨듯이 우리도 예수님과의 동행 속에서 경험했던 크고 작은 은혜들을 기억하며 감사할 때 우리의 마음은 다시금 예수님을 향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감사의 고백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예수님과의 연합을 더욱 깊게 할 것입니다. 넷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삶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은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통제하려 하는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내려놓고 우리의 모든 짐과 염려를 하나님께 맡길 때 비로소 예수님과의 온전한 연합이 가능해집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이 말씀하셨듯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은혜, 구속, 의로움, 죄사함, 영생, 모든 필요의 채우심, 모든 영적인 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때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 애쓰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아뢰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할 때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예수님과 연합하여 사는 것이 쉽지만은 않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인정합니다. 세속적인 가치관과의 충돌, 자기중심적인 사고, 고난 앞에서 흔들리는 믿음, 그리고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 부족은 우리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고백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하지만 시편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솔직한 고백과 탄식의 기도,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묵상하고 기억하는 것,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태도, 그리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삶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과의 연합을 더욱 깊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여정 속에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의 삶을 항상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